안녕하세요. 말미잘 선생입니다. 사회학과 심리학 그리고 자유주의에 대한 이해를 도울 수 있는 책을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많이 추천했었는데요. 에리히 프롬의 자유로부터의 도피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자유로부터의 도피라고 하는 책은 공동체로부터 분리된 개인의 심리, 그것으로부터 전체주의의 발흥을 설명한 책입니다. 에리히 프롬은 중세시대에 강력한 자연의 힘에 대한 인간의 굴복이 결국은 공동체에 의존하는 개인이라고 하는 심리적인 특성으로 드러났고, 이것이 근대시대에 과학기술을 통해서 자연을 극복하게 된 인간이 그 자연을 지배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개인으로서 탄생하게 되었다. 그러나 이러한 개인의 탄생은 결국 자유민주주의로 이어졌는데, 이렇게 탄생한 개인이 자유민주주의 체제 하에서 전체주의를 선택하게 되었는가 라고 하는 이러한 모순적인 결과를 설명하고자 하는 의도로 쓰인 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은 나치의 발흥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최근 전 세계가 자국 중심주의, 그리고 미중 갈등, 그리고 거기에 이어서 세계 각국들의 혐오범죄나 증오범죄, 그에 더해서 극우화되는 경향들, 이런 것들이 다시금 나타나고 있다는 점에서 에리히 프롬의 자유로부터의 도피는 상당히 큰 의미가 있는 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에리히 프롬의 자유로부터의 도피는 현대사회에서도 꽤 큰 깨달음을 주고 있는 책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왜 자유주의와 민주주의는 끊임없이 위협받는가, 이것을 어느 정도 설명하고 있는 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에리히 프롬의 자유로부터의 도피라고 하는 책은 그리 두껍지는 않지만 굉장히 중요한 깨달음을 주기 때문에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